부장을 역임하였습니다. 제102회 총회 도시부장을 역임하시고 현재 제103회 총회 신학원 운영이사로 총회를 섬기고 있습니다. 우리 이종철 목사님 크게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목사님, 장로님, 부서기후보 기호 1번 이종철 목사입니다. 똑같은 시대에 똑같은 공간에 살면서도 절망의 울음을 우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희망의 웃음으로 노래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저 이종철은 희망의 웃음을 좋아합니다. 새로운 역사는 언제나 희망을 꿈꾸며 도전하는 사람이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저 이종철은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희망을 노래하며 비록 실수를 하더라도 다시 도전하고 손해가 따르더라도 희생하기를 주저하지 않으며 웃고 또 도전하며 살아왔습니다. 저는 신남의 불신가정에서 막내로 태어났습니다. 저는 예수 믿는다는 이유로 온갖 핍박과 매맞음을 당하는 가운데서도 형제들을 가슴에 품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소망 가운데 눈물로 하나님께 기도하며 매달렸습니다. 그 결과 모든 가족이 예수를 믿는 믿음의 영가로 하나님이 세워주셨습니다. 저 이종철 목사는 35년 전에 서울로 상경하여 교회를 개척하여 지금까지 섬겨오면서 성도들은 물론 장로님들과도 아무런 갈등 없이 행복한 목회를 하고 있습니다. 서로가 존경하고 양보하고 섬겼기 때문입니다. 교통사고로 중상을 당하여 회복을 위해 몸부림칠 때도 희망을 놓은 적이 없습니다. 노회와 총회를 섬길 때도 그랬습니다. 저의 이런 긍정적인 정신은 총회의 과도한 업무를 수행함에 있어서 큰 자산이 될 것이라 확신합니다. 저는 총회 헌의부장으로 섬기면서 총회의 문제가 무엇이며 총대들의 관심사가 무엇인지 잘 알게 되었습니다. 나아가 총회 도시부장으로, 이단대책위원장으로, 그리고 총회의 여러 상비부를 섬기면서 총회를 제대로 배웠습니다. 저는 그동안 케이지 안에 있는 고양이처럼 편안히 졸고 있지 않았습니다. 맡겨주신 바 임무에 최선을 다하여 총회와 노회와 지역협의회를 섬겨왔습니다. 이런 경험들을 바탕으로 부서기의 업무를 수행한다면 어설픈 시행착오를 줄일 수 있다고 확신합니다.
저희 종철은 혼란과 갈등 없이 정확하게 업무를 처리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존경하는 목사님, 장로님, 입으로 일하지 않고 몸으로 일하겠습니다. 숨거나 피하지 않고 당당하게 일하겠습니다. 총재님들의 작은 소리에도 귀를 기울이겠습니다. 목사님들과 장로님들께서 만들어주신 교과서인 헌법과 규칙을 따라 총회장님을 잘 보필하며 임원들과 친밀하게 소통하여 속 시원하게 일 잘 하겠습니다. 목사님, 장로님, 저를 104회 총회 부서기로 선택해 주십시오. 저는 이번에 선관위에서 조사를 받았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이혼한 목사라는 기가 막히는 비방을, 거짓 비방 때문이었습니다. 당연히 허위 사실이라는 것이 판명이 되었습니다. 이 일로 저 아내, 두 아들과 교회가 큰 상처를 받아야만 했습니다. 저희 종철은 이런 황당한 일을 겪으면서 이렇게 아프고 억울한 일이 다시 일어나지 않도록 더욱 정직하고 바르게 총회를 섬길 것을 다짐합니다. 존경하는 목사님, 장로님, 기호 1번 이종철, 종철이가 일처리를 분명하게 하겠습니다. 종철이가 확실하게 행복의 종을 치겠습니다. 기호 1번 이종철, 결혼도 한 번 했습니다. 감사합니다.